안녕하세요, 목포촌놈입니다. 예, 오늘 사시미병어랑 이렇게 자랭이병어 준비했고요. 먼저 사시미병어부터 소개드리겠습니다. 예, 사시미병어 크기는 어제 팔던 거보다는 좀 잔놈입니다. 예, 어제가 한 330g 나와서 오늘 280g 정도 나오고요. 지금 안강방패에서는 그래도 좀 더 큰 놈으로 가져왔습니다. 예, 씨알은 나쁘지 않고요. 300g 좀 못 미치는 정도인데 뭐 조림구이 횟감 다 가능하시고요. 예, 사시미 병어가 이제 가격 대비 크기 이런 거 다 봤을 때 가성비가 좋습니다. 예, 보시면 제 손바닥 다 가릴 정도 크기 나오죠. 예, 그래서 280g이니까 4마리 올리면 한 1.18, 약간 1.2 못 미칠 정도, 1.15 정도 나오고요. 5마리 하시면 한 1.4kg, 1.4.7kg, 그러니까 1.5kg 조금 못 미치는 크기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씨알은 정말 좋고 선도 엄청 좋은 놈으로 준비했고요. 예, 보시면은 이렇게 비닐이 다 붙어있죠. 눈동자 보시고요. 예, 다음은 자랭이병어 준비했습니다. 예, 이제 큰 거 말고 새꼬시로만 듣고 싶으신 분들은 자랭이병어 사시면 되는데요. 크기는 손바닥 반절만 해요. 40미랑 비교했을 때 크기 차이가 좀 있죠. 이게 지금 40미고 이거는 자랭이. 그래서 새꼬시로 많이 이용하십니다. 1kg씩 포장하고요. 1kg씩 소분하고 1kg에 한 8마리, 9마리 올라간다 보시면 되고요. 씨알은 기존 자랭이보다 조금 더 큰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새꼬시로 드시고 좀 작더라도 뭐 조림도 가능하시니까 이거는 진짜 새꼬시 초무침해서 맛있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예, 선도는 정말 좋고요. 예, 다음은 새띠 먹갈치입니다. 예, 2kg씩 판매하고 있고요. 2kg에 7에서 9미 정도 나옵니다. 예, 머리 내장 제거해서 보내드리고요. 받으셔가지고 세척해서 보내는데 세척 한번 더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이거 지금 손질하기 전이고요. 예, 지금 이거는 4kg 올려놓은 겁니다. 네, 다음은 민어 준비했습니다. 예, 민어 지금 오늘, 어제, 오늘, 내일 흘린 거물이 많이 들어서 계속 많이 나오고요. 예, 좀 금액대가 그 작년에 대비해 비싸진 않습니다. 네, 그래서 4.4kg, 4.6kg 판매하고 있고요. 더 큰 거 원하시면은 연락 주시면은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예, 지금 선도 좋은 놈으로 경매를 보고 있고요. 많이 들어간 거 보이시죠?
예, 다음은 예, 육젓입니다. 예, 지금 보시면 한 통 한 통씩 있군요. 이 한 통에 1kg고요. 예, 2kg 사시면 두 통에 2kg입니다. 그래서 예, 한 통에 1kg씩 담았고요. 예, 뭐 이렇게 2kg 사셔서 옆집이랑 1kg씩 1kg씩 나눠서 잡수셔도 좋고요. 받으셔가지고 예, 무침이나 하셔가지고 뭐 삼겹살 넣어가지고 예, 드시면 아주 맛있어요.
예, 다음은 자수 뿔소라, 그리고 반건조 박대, 그리고 이거는 이제 급속 냉동한 저 달고기입니다. 먼저 자수 뿔소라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아시는 분이 홍도에서 직접 해가지고 보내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무게는 700g 내에 나오고요. 예, 이게 지금 700g 내인데 이게 손질 다 하고 삶아가지고 지금 냉동한 거거든요. 이게 선도는 진짜 좋고요. 예, 물건은 너무 좋고 일단은 양이 엄청납니다. 다 까가지고 지금 700g 나왔다는 거기 때문에 예, 저도 먹어봤는데 일단은 초무침도 먹고요. 예, 뭐 밥에 올려서 예, 덮밥식으로도 먹고 예, 그리고 이제 그냥 삶아가지고 한 30초 정도 삶아가지고 데쳐가지고 초장에 그냥 찍어 드셔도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다음은 달고기입니다. 예, 이제 이거는 달병어라는데요. 예, 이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요. 그래가지고 예, 지금 이렇게 500g씩 포장했고요. 받으셔가지고 녹여서 이제 거의 전감이나 예, 돈가스로, 생선가스로 아주 좋습니다. 생선가스. 예, 지금 거의 이제 곧 있으면 안 나와서 없어서 못 팔고요. 다음은 박대입니다. 예, 지도고요. 예, 국내산입니다. 지금 보시면 거의 다 기니산 팔고 있어요. 네, 저희가 지금 지도에서 예, 박대 가져와가지고 길이는 한 30cm 정도 되고요. 원래 그 생선 아가리부터 꼬리까지 길이를 잽니다. 체장을 전장이라 하고요. 예, 그래가지고 1kg에 11마리, 10마리에서 11마리 들었고요. 예, 아주 인기 좋은 상품입니다. 만족도가 높고요. 예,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